나나야, 밥 먹어라. 이렇게 해가지고 오빠 건데. 에이구, 미기는 것도 많다. 새끼들이. 먹을래? 그럼 나나 줄까? 훈이 나나 줄까? 손 주면 주는 거야? 어, 알았어. 한 개 먹어. 알지. 훈이야. 얘 먹었다. 아샤, 아이샤. 자, 아샤. 아이, 잘 먹네. 자, 알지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아들. 너미 보면 욕할 기다, 이래 먹이 뭐. 끼마다 이러니까. 근데 이걸 이렇게 입을 대고 무야 되는데 안 해요. 제발. 얘는 그래 묵지. 지금 지거 애끼고 오빠 거 묵잖아. 맨날 이 손에서 놀라니까. 너, 훈, 훈, 저 있네, 저 있네, 저 있네. 저 빨리 가. 나나 먹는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아. 응. 응. 자. 응, 응. 손주도 안 돼. 니는 손주도 안 돼. 니거 아니기 때문에. 아이고, 진짜. 누구? 응. 내가 이야 밥 많이 먹이는 건 내 일생의 목표다. 너무 뭘 안 먹어가지고 끝까지 먹인다. 내하고 원영이하고 둘이는. 안 먹을 때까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어머야! 네가 왜 먹노? 자, 집 안 먹으러 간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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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으래. 밥 반도 못 먹는다. 맨날. 이제 됐어. 저 가. 니 때문에 안 되겠다. 응. 저리 가. 밥 먹어. 밥 먹어, 밥 먹어. 오빠 주고.
뭐. 저렇게 입맛 없는 새끼는 처음 봤다. 다 뺏어 먹고 집어 먹잖아.
어머, 어머.
보통 영리한 애가 아니라니까.
어, 너무한다. 헐.
응. 껌을 두 개를 주면 지 거는 퍼뜩 먹고 오빠 거 뺏어갖고 막 으르렁 하면서 지가 다 먹어요. 웃긴다니까. 그래 저리 살이 찌지.
저렇게 먹어야 될 텐데, 자기가 그래.
응. 훈이는 그래 안 먹었어. 그리고 제가 이제 대장병.
어, 고양이들도.
그 우위, 우위에 섰어요, 제가.
네. 어.
오빠보다. 나나 오빠한테 그러면 안 돼. 나나, 나나. 너무 심하다. 내가 내 만지고 끼고 자고 이러니까 저기 질투 하나도 해. 아들, 아들, 화이팅! 응?
뭐 화났어, 나나야. 그 기분 그거.
오늘 아침 좀 일찍 일어나갖고 세수까지 하고 뭐 좀 발랐더만 다 빨아먹었다. 아이, 아이, 아이. <laughs> 이봐라, 또 이러지. <laughs> 엄마한테 그러는 거는 괜찮지. 괜찮은데. 오빠한테 그러지 마. 기다려. 말 잘 듣네. 저 가수나 저거 억수 말 잘 듣네. 가수나 저거. <laughs> 썩났다. 썩났다. 오빠 썩났다. 오빠 썩났다. 그만 그만 그만. 오빠 썩났다. 응. 이 썩나는 게 유일한 그게 내가 얘를 안 꺼나 업을 때 유일하게 막 썩이 나가지고 부부관계고.
아, 얘들이요?
응.
아.
우리 둘이 우리 둘이 새벽에 텔레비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저들끼리 붙었어.
<laughs> 어. 아, 얘네 수술 안 돼 있어요?
그래, 둘 다 했어요. 둘 다.
예.
둘 다 수술했기 때문에 괜찮아요.
어. 어, 어, 어.
남매 아니고 부부. 항상 져요. 매 맞는 남편.
얘가요. 아.
예쁘기는 진짜 너 요새 아들 말따나 졸라 예뻐. 가까이서 보면 진짜 이뻐 이거. 고소영이 아이가 고소영이. 점도 있제. 고소영 씨 미안합니다. 하여튼 이거는 개가 아니고 전신에 무슨 아주 나를 사랑했던 사람인 것 같아.
짝사랑했던.
그런 느낌이 들어.
<laughs> 어, 정말요?
어, 나를 너무 좋아해 주니까 눈물 나도록 고맙지. 누가 나를 이리 좋아해 주겠노. 음.